안녕하세요. 김예슬입니다. 선거법 개정에 따라 올해 사월 총선에서 고삼 학생 중 약 십사만 명이 투표권을 갖게 됩니다. 교육부는 학생 유권자의 선거권 보호 및 올바른 선거권 행사를 위한 교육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. 교육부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과 공동추진단을 구성해서 선거교육을 위한 상시협력체계를 구축한다고 지난 칠 일 밝혔습니다. 학교에서 선거 등 정치교육을 강화하고 학생 정치활동에 대한 기준도 마련한다는 계획인데요. 앞서 국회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이 선거 연령을 만 십팔 세로 낮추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이에 따라 올해 총선에서는 고삼 학생 중 이천이 년 사월 십육일 이전에 태어난 학생 십사만여 명이 투표권을 갖게 됐습니다. 교육부는 이에 따라 개학 이전인 이월 말까지 교과 시간과 창의적 체험활동 시간에 활용할 수 있는 선거 교육 학습 자료를 개발해서 보급할 계획입니다. 또 만 십팔 세가 투표뿐 아니라 선거운동도 할 수 있게 됨에 따라 학생들의 선거운동에 관한 가이드라인도 만들 계획입니다. 올해부터 전국 학교에서 정치교육이 본격화할 것으로 보입니다. 서울시 교육청의 경우 사십 개 학교를 선정해서 총선 모의선거 프로젝트 학습을 한다는 방침입니다. 이 새학기에 낯선 선거 교육이 도입되자마자 사월에 곧바로 총선이 치러진다는 점에서 우려가 커지고 있는 만큼 정부의 발빠른 조치가 시급해 보입니다. 지금까지 김예슬이었습니다.